오늘은 다이어트를 할 때 과일을 얼마나 먹으면 좋을지 혹은 먹어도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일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시는지 한번 질문을 좀 해볼까요? 과일은 갈아 마시는 게 좋다. 혹은 당뇨 환자는 과일을 먹으면 안 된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과일을 말린 것은 얼마든지 먹어도 괜찮다. <laughs> 헷갈리시죠? 이게 막상 들으면은 이게 맞나 틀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요 강의 안에 모든 답들이 다 들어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과일을 먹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과일을 먹으면 안 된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우리가 과일에는 어떤 당분이 들어있고 그걸 얼마나 섭취하면 좋고 그리고 얼마나 너무 많이 먹으면 왜 안 되는지 이런저런 것들을 한번 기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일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다양한 영양소.
그쵸. 맞습니다. 다양한 영양소가 많죠. 비타민, 무기질, 식이섬유, 파이토케미컬이라고 하는 생리활성 물질 등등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많고 중량 대비 칼로리가 적습니다. 다른 음식들에 비해서 중량 대비 칼로리가 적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살이 덜 찐다라고 얘기를 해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걸 과일을 골고루 잘 섭취했을 때 암이나 혹은 심혈관계 같은 질환들의 위험도가 상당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점이 굉장히 많죠. 그러면 왜 과일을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할까? 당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당 중에서도 설탕, 포도당, 과당 이런 단당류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단당류를 많이 먹으면 안 되라는 얘기는 들어보셨죠? 포도당류, 과당류 이런 거 먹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과일에 당이 들어있는데 먹어도 되나? 얼마나 먹어도 되나? 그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일에는 과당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포도당하고 설탕도 있지만은 과당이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과일에서 얻을 수 있는 당이라고 해서 과당이에요. 그렇지만 과일에 있는 모든 당이 과당은 아니다. 그리고 과당은 포도당이나 설탕보다 굉장히 단맛을 많이 냅니다. 그리고 포도당처럼 에너지로 바로바로 쓰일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뇌에서 바로바로 쓰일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렇다기보다는 쓰이기도 하지만은 대부분은 우리 몸의 세포에 바로바로 흡수가 되기가 쉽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혈당을 많이 올리지는 않지만은 지방으로 저장되기가 쉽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를 먹었을 때 혈당을 급격하게 올린다기보다는 지방으로 축적되기가 쉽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으면 뭐예요? 살이 당연히 찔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먹는 대비 살이 좀 많이 찌는 것 같아 라고도 얘기를 하십니다. 액상과당은 그럼 과당을 녹인 걸까요?
그랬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닙니다. 액상과당은 따로 우리가 합성을 한 거예요. 옥수수 전분을 이렇게 가공을 해가지고 만든 건데 과당과 포도당이 약 반반의 비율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액상과당은 먹었을 때 혈당도 올리고 지방으로도 저장이 잘 되고, 그러니까는 많이 먹으면 안 되겠죠. 액상과당의 경우에는. 그리고 그 과일에 많이 들어있는 식이섬유 이런 좋은 영양소들도 다 제거가 돼 있겠죠. 아예 없겠죠, 액상과당에는. 그래서 액상과당은 피해 주시는 게 좋다. 오늘 강의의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GI지수 들어보신 분? 들어보셨죠? GI지수는 혈당지수라는 거예요. 혈당지수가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 얼마나 빨리 혈액 속의 당 농도를 빨리 올릴 수 있느냐, 그 속도를 나타내는 지수인데, 이 GI지수가 굉장히 당뇨 환자분들 식생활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관리할 때 많이 써왔는데 함정이 있었습니다. 이게 음식을 먹을 때 그 음식에 들어있는 탄수화물 50g을 섭취했을 때에 혈액에 당이 오르는 속도인 거예요. 그러면 탄수화물 50g을 섭취하려면은 음식마다 다 섭취해야 되는 양이 다르겠죠. 그거를 보완한 것이 바로 GL지수입니다. GL지수는 GI지수를 보완해서 한 번에 음식물을 섭취할 때 거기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의 양까지를 고려를 해서 만든 당지수예요. 혈당 부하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시려면은 좀 예를 들어드리는 게 좋은데, 수박의 경우에는 혈당 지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72나 되죠. 혈당을 굉장히 빨리 올린다고 돼 있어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수박에 들어있는 탄수화물 50g을 먹을 때 혈당을 올리는 속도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수박을 100g 정도 먹는다고 치죠. 그러면은 거기에 탄수화물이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수박은 대부분 물이죠. 물이 대부분이죠. 근데 거기에는 탄수화물은 5g밖에 없습니다. 근데 당지수는 50g을 먹을 때 수치라고 했죠. 그래서 실제로 수박을 먹어도 그렇게 당이 많이 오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한 번 먹을 때 영양까지를 고려하면은 4밖에 안 올라요. 4밖에 안 돼요. GL지수는. 그래서 요 지수들 간의 차이를 잘 이해를 해주시고, 가급적이면 GI지수보다는 GL지수를 참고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근데 보면은 메론하고 포도 그리고 바나나 이런 것들이 GI지수가 되게 높죠. 그렇지만 메론 같은 경우에는 GI지수는 4밖에 안 되고 그 포도 같은 경우에는 11 이렇게 나옵니다. 바나나는 16이 되네요. 그리고 이 기준을 좀 살펴보시면은 GI지수의 경우에는 55에서 70까지는 중간이라고 보고요. 55 이하면 낮다, 70 이하면 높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GL지수의 경우에는 10에서 20까지를 중간으로 보고 10보다 낮으면 낮다, 20보다 높으면 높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시면은 대부분 GL지수가 낮죠, 과일들이. 왜 그러냐면은 과일이 산도가 높고 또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그래요. 혈액 속에 포도당으로 전환되는 속도를 늦춰주고 또는 위장에서 음식물이 빠져나가는 속도를 늦춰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과일의 성분, 그 성질 때문에 GL지수가 상대적으로 낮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과일을 얼마나 먹으면 좋느냐 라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질문인데, 우리가 보통 먹는 만큼은 과일을 먹어도 괜찮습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도 그렇고. 그런데 이제 제2 당뇨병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면 양을 제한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도 혈당을 올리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 반주먹에서 한 주먹 정도를 드시는 게 좋고, 일반인들은 그렇게 많이 제한할 필요는 없지만은 예를 들어 수박을 1kg씩 드시면 안 되겠죠. 수박을 1kg 정도 먹으면 실제로 당지수가 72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너무 과하게 먹지만 않으면은 딱히 과일을 드실 때 제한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과일을 어떻게 먹어야 하느냐? 공복에 먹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근데 보통 과일 언제 먹어요?
식후에.
그렇죠. 식후에 많이 먹죠. 그게 문제가 됩니다. 에너지를 다 충분히 열량을 다 섭취한 상태에서 과일을 추가로 먹기 때문에 다 과일이 살로 갈 수밖에 없어요. 지방으로 잘 전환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식후에 먹기보다는 공복에 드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아침에 눈 떠서 공복에 드시는 게 좋고, 식간에. 그러면은 식간에 먹으면 또 어떤 게 좋냐면은 밥을 덜 먹게 됩니다. 이 과일이 식이섬유가 많고 소화가 천천히 되기 때문에 밥을 덜 먹게 되는 효과도 있어서 공복에 드시는 편이 좋고, 껍질째 드시는 게 좋죠. 이 얘기는 많이 들으셨죠? 과일에 많이 들어있는 식이섬유, 단백질 그런 좋은 성분들이 껍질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지만은 농약은 잘 씻고 드셔야 되겠죠. 잔류 농약이 없도록. 그리고 과일을 통째로 드시는 게 좋다는 게 무슨 얘기냐? 과일 주스는 정말 과일 주스일까요?
아니요.
그게 아니 그렇죠. 네. 대부분 좀 설탕이나 첨가물들이 많이 들어있고 과일에 들어있는 좋은 그런 <clears throat> 식이섬유나 이런 성분들은 많이 빠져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일 주스보다는 그냥 과일은 그러면은 갈아 먹는 게 좋나요? 그것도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냥 과일을 통째로 먹을 때와 이거를 갈아 먹을 때 사과를 예로 들면은 그게 당이 흡수되는 속도가 11배나 차이가 난다고 해요. 그냥 주스로 홀짝 마셔버리면은 당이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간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사과를 씹어서 천천히 먹을 때는 당이 굉장히 천천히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특히나 당뇨 환자분의 경우에는 과일을 갈아 드시는 건 반드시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과일은 통째로 과육을 천천히 씹어가면서 드시는 게 좋다. 그리고 건조하지 않은 것을 드시는 게 좋아요. 건조한 과일들은 대부분 어때요? 껍질이 제거돼 있죠.
음.
좋은 영양성분 다 빠져나가 있죠. 그리고 수분이 다 빠져나가 있기 때문에 중량 대비 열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살이 많이 찝니다. 그리고 설탕이나 첨가물들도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건조하지 않은 것을 그냥 과일 그대로 나무에서 딴 대로 드시는 게 좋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일을 어떻게 먹고 얼마나 먹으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드려봤고요. 네, 여러분들 과일에 대한 오해가 있으셨다면 풀어주셨으면 좋겠고 과일을 적절히 즐겁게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